큰 소리로 뻥 하고 만들어졌겠네. <laughs> 이십 세기 최고의 과학자로 꼽히는 아인슈타인은 끔찍하다고 맹비난했다가 B to the I to the bang bang.
그것도 가톨릭이었어?
갸가, 가가.
빅뱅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우주가 탄생하게 된 거대한 폭발이라는 원래의 뜻만큼 다른 의미로도 많이 쓰입니다. 일단 브이아이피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던 B to the I to the bang bang 아이돌 그룹 빅뱅이 있고요. 세기의 대결이 펼쳐질 때나 아이엠에프와 같은 금융계 큰 변혁이 일 때 빅뱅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최장기 시리즈로 인기를 모았던 과학 시트콤 빅뱅 이론도 있네요. 그런데 우주 탄생의 비하인드를 밝혀내며 빅뱅의 아버지라고도 불리는 사람이 바로 가톨릭 사제였다는 사실까지도 알고 계셨나요? 저는 빅뱅만큼 핫한 이야기로 신자들과 가까워지고 싶은 이영준 모이세 신부고요. 오늘 이야기 빅뱅도 가가 시작합니다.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밤하늘의 별을 보며 사랑을 속삭였던 분들 많으시죠? 아, 물론 저는 그보다 좀 더 우주적인 큰 사랑을 고민했지만요. 지금은 로켓도 발사하고 달나라 여행까지 이야기하는 시대지만 오랜 시간 우주는 미지의 존재였습니다. 우주에 대한 인류의 첫 기록은 기원전 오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바빌로니아 유목민들은 별을 따라 이동하며 가축을 키웠는데 밝은 별을 연결해 동물에 비유하며 이름을 붙이기 시작했고, 그들이 만든 표석에는 양, 황소, 쌍둥이, 개 등 우리에게 친숙한 이십여 개의 별자리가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중해를 통해 이집트, 그리스로 전해진 별자리는 다양한 신들과 만났습니다. 그리스 신들과 영웅은 만나 그리스 신화를 품은 별자리가 되기도 하고, 옥황상제에게 혼나서 우주 최장 롱디 커플이 된 견우와 직녀 같은 민간 설화가 더해지는 등 별자리는 다양한 이야기가 펼쳐지는 공간인 동시에 인간의 운명을 좌우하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면요, 목성과 금성은 행운의 별이며 느닷없이 나타나는 혜성은 균형의 파괴자로 역모와 재난 등 나쁜 전조로 해석했다고 해요. 나라마다 점성술사를 두고 별을 관찰하면서 국가의 미래를 점쳤는데, 점성술사들의 활동을 보여줄 수 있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아기 예수님의 탄생입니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던 날 이를 경배하러 온 손님들이 있었죠. 바로 동방박사 세 사람. 여기서 동방은 페르시아 지역을 말하고 박사란 점성술사를 의미합니다. 즉 페르시아 지역의 점성술사들은 베들레헴의 별을 보며 나라의 앞날을 내다보는 임무를 맡아 관찰하던 중 구세주의 탄생을 알게 되었고 직접 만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강생하고 나서 신학자들과 그리스 철학자 사이에선 우주에 대한 격한 논쟁이 진행됐습니다. 무려 이 세기 동안이나요. 지금처럼 과학이 발전한 것도 아니고 변변한 망원경도 없던 이, 삼 세기에 이런 논쟁이 시작된 이유가 뭐였을까요? 철학자들이 문제 삼은 건 성경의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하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자 빛이 생겼다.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날이 지났다.
말씀으로 빛이 먼저 생기고 이후에 낮과 밤, 우주가 생겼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성경이 완성될 즈음 비슷한 시기에 그리스 천문학자 프톨레마이오스는 그동안의 우주 연구를 집대성해 한 가지 이론을 발표합니다. 지구는 가만히 있고 태양과 그 외 여러 행성이 지구 주위를 일정하게 돌며 움직인다는 천동설입니다. 우주의 행성들을 분석한 천문학자들은 성경을 트집잡아 어떻게 태양이 말씀으로 생기며 다른 행성은 어디 있냐고 따지기 시작한 거죠. 이에 대해 신학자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답합니다.
참으로 심오한 내용을 담은 대목이므로 읽는 사람들의 지적 훈련에 따라서 신앙의 규범에 상충하지 않는 범위에서 많은 의견을 내놓을 수 있겠다.
즉, 성경이 자연과학을 설명하고 있는 책이 아니다. 성경의 글귀는 있는 그대로 해석해서는 안 되고 상징적인 해석으로 봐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이 돈다거나 하는 자연과학 논쟁은 종교가 뭐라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고 선을 그었고, 천동설은 서양 자연과학의 불변의 진리처럼 통용됐습니다. 그렇게 무려 천사백여 년 동안 자연과학계의 정설로 여겨지던 천동설에 짠! 한 사제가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니콜라우스 코페니쿠스. 교과서에 십오, 십육 세기 천문학자로 소개된 이 붉은 옷의 사나이가 폴란드에서 활동하던 사제였다는 사실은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밤에는 대성당에 올라 직접 측각기를 만들어 천체 관측을 하고 낮에는 이를 수학적으로 계산하기를 좋아하는 열혈 사제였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다시 계산하고 관측해도 풀리지 않는 부분이 있었다고 하죠. 행성들이 지구 주위를 일정한 간격으로 돈다고 했는데 수성이나 금성 같은 망원경 없이 볼 수 있는 행성들은 태양이 뜨기 직전이나 지고 나서 아주 잠깐만 보이거나 관찰할 수 없는 날이 더 많았던 겁니다. 어, 일정한 간격인데 왜 이 행성들은 잠깐 나타났다 사라지는 걸까? 연구를 거듭하던 코페르니쿠스는 어느 날 요약본 형태의 원고를 써서 지인들에게 돌렸습니다. 천문체계의 중심은 지구가 아니라 태양에 있는 것 같다는 내용으로 말이죠. 이를 받아본 동료학자나 신부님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아, 의외로 괜찮았습니다. 금성은 샛별로 불릴 만큼 새벽에만 잠깐 관찰되는데 코페르니쿠스의 이론처럼 태양을 중심으로 행성들이 돈다면 공전주기가 다른 지구와 금성이 잠깐씩만 보이는 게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코페르니쿠스의 동료의 열화와 같은 지지에도 불구하고 완성형 책을 내놓는데 무려 삼십 년이나 망설입니다. 게다가 천오백사십삼 년 그 책이 출판된 지 한 달 뒤 세상을 떠나며 그의 연구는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대체 왜 출판을 미루고 미룬 걸까요? 일각에선 가톨릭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천동설을 대처하는 혁명적인 이론인 지동설을 발표하면 교회 당국이 어떤 공격을 하게 될지 누구보다 잘 알았다는 거죠. 과연 그랬을까요? 그의 사후에 그려진 초상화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림 아래 Canonicus Astronomus Incomparable 라고 써있죠. 약간 발음하느라 흔들리긴 했는데요. 번역하면 Astronomus 천문학자, Incomparable 아주 뛰어난, 즉 아주 뛰어난 천문학자라는 거네요. 그런데 중요한 건 첫 번째 단어죠. Canonicus, 교회적, 모범적이라는 의미입니다. 교회의 견해에 반기를 든 아웃사이더에게 모범적인 천문학자라고 쓸 수 있었을까요? 사실 그는 자기 이론이 동료 천문학자들로부터 비웃음을 살까봐 걱정한 걸로 보입니다. 엄청난 속도의 자전과 공전은 왜 느끼지 못할까? 지구는 엄청난 속도로 도는데 왜 공을 위로 던지면 다시 떨어지는지 설명할 수 없었죠. 요즘 사람들이라면 그게 관성이나 중력인 줄 알았지만 그 당시에는 풀지 못한 난제였던 거예요. 때문에 당시 사람들이 보기에는 믿기지 않는 복잡한 모델에 불과해서 교회에서도 별다른 대응을 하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그의 지동설이 가톨릭 교회 안에서 대단히 중요한 문제로 부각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조용히, 아주 조용히 사라져가던 코페르니쿠스의 이론을 접하고 그를 연구하기 시작한 일 호 팬이 등장한 거죠. 그의 이름은 바로 갈릴레오 갈릴레이.
갈릴레오는 네덜란드에서 만든 세 배율 망원경을 개량해 삼십 배율까지 높이고 직접 천체를 관측하며 이론이 맞는지 확인해 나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금성의 위성들과 토성의 고리를 관찰하면서 천동설이 맞지 않는 이론임을 밝히는 책을 출간했죠. 아, 그런데 인생은 타이밍이라잖아요. 코페르니쿠스의 온화했던 상황과 달리 당시는 성서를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문자주의가 주류 세력이었고, 갈릴레오와 함께 이미 고인이 된 코페르니쿠스까지 재판에 회부됩니다.
해야 기브온 위에, 달아 아얄론 골짜기 위에 그대로 서 있어라.
태양의 움직임은 구약에 나오는 이 구절처럼 하느님이 주관하시는 영역인데 태양 스스로 하늘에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지동설은 성경에 위배된다며 교회가 처음으로 자연과학에 반대 의견을 낸 겁니다. 아시는 것처럼 갈릴레오는 자신의 주장을 철회했고요. 죽을 때까지 집에 구금됐습니다. 우주 연구는 기원 후 백오십 년 그리스 철학자가 제안한 천동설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갈릴레오의 재판으로부터 이백여 년이 흐른 뒤 B to the I to the bang bang 우주 연구의 혜성 같은 존재가 등장했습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과학자로 꼽히는 아인슈타인은 이 사람의 연구에 대해 끔찍하다고 맹비난했다가 결국 아인슈타인이 틀렸음을 공식 인정한 뒤에는 열혈 홍보대사를 자청하게 만든 그 사람! 우주의 기원을 밝혀내며 빅뱅의 아버지로 불리는 천문학자, 바로 벨기에 사제 조르주 르메트르입니다. 이백 년 동안 과학계는 어떤 인물들이 있었는지 잠깐 설명드릴게요. 뉴턴이 중력과 관성을 발견한 이래 물리학이 비약적으로 발전했습니다. 뉴턴이라는 거인의 어깨 위에서 또 한 명의 천재가 등장하는데요. 앞서 소개한 이십 세기 최고의 과학자 아인슈타인이었죠. 아인슈타인은 뉴턴 시대의 종말을 선언하며 우주 연구의 새 장을 연 개척자였습니다. 중력의 본질에 더 다가갔던 아인슈타인은 우주는 수축하지도 팽창하지도 않고 고정되어 있다는 기존의 이론에 우주 상수를 만들어 한 큐에 설명을 해버립니다. 그의 이론을 보며 자란 아인슈타인 키즈, 르메트르 신부. 신학교에서 사제서품을 받은 후에도 수학과 물리학의 재능을 보여 하버드 천문대와 엠아이티를 거쳐 연구하며 본격적으로 물리학에 뛰어들었는데요. 아인슈타인의 방정식을 적용하다 보니 새로운 사실을 띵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이십칠 년 브뤼셀에서 열린 학회장에서 르메트르 신부는 자신의 슈퍼스타였던 아인슈타인 앞에서 그동안의 연구를 발표합니다. 모든 것의 최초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불꽃놀이가 있었습니다. 그 폭발이 있었고 그 후에는 하늘이 연기로 가득 찼습니다. 우리 우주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초기에 매우 높은 에너지로 응축된 작은 점이 대폭발을 일으켜 팽창하면서 현재 우주가 되었고 계속 팽창하다 어느 순간 소멸하게 된다는 거였습니다. 이 발표를 들은 아인슈타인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자네, 계산은 정확하지만 물리학은 영 형편없군. 르메트르의 연구에 동조하던 한 천문학자는 이 이론을 원시불덩이라고 붙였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영국 비비씨의 한 토론 프로그램에서 이마저 엄청난 조롱거리가 됩니다. 이들 말대로라면 우주의 모든 것들이 아주 옛날 어느 순간에 큰 소리로 뻥 하고 만들어졌겠네. <laughs> 이 큰 소리로 펑! 이 영어로 빅뱅이었거든요. 놀리려고 쓴 말이었는데 사람들에게는 이게 각인됐던 모양이에요. 그날부터 사람들은 이 이론을 빅뱅 이론이라 부르기 시작하면서 조롱하려던 사람들이 아예 새 이름을 만들어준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르메트르 신부가 빅뱅 이론을 발표한 지 이 년 뒤 놀라운 반전이 펼쳐집니다. 그와 같은 연구를 했던 허블이라는 천문학자가 우주 폭발을 완벽하게 증명해내면서 아인슈타인의 주장이 잘못됐다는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여기서 거장의 품격이 나오는데요. 이후 아인슈타인은 르메트르의 연구를 공개적으로 인정하며 미국에 그의 연구가 알려지도록 힘써주는 든든한 서포터가 됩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르메트르가 천재적인 감각의 수학자이자 천문학자이기도 했지만 가톨릭에 소속된 사제였잖아요. 당시 과학계에서는 그가 사제라는 점을 문제 삼기 시작한 겁니다. 빅뱅 이론이 창세기의 천지창조, 곧 빛이 있으라를 연상케 하고 그를 옹호하기 위한 이론이 아니냐는 것이죠. 여기에 교황청은 이런 발표를 합니다. 오늘날의 과학은 빛이 생겨라 했던 태초의 순간을 증언하는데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는 전 세계에 대서특필됐습니다. 르메트르 신부는 좀 난감했겠어요. 과학으로 신앙을 풀 수 없고 신앙은 과학으로 증명하는 게 아닌데 말이죠. 이후 과학과 신앙의 관계에 대한 맹렬한 토의가 이어졌고 교황청은 이런 결단을 합니다. 교황청의 지원을 받아 독립연구기관 교황청 과학원을 설립한 것입니다. 르메트르 신부는 이 취지에 공감해 창립 회원으로 참여하죠. 천구백육십 년 의장이 되었고요. 현재까지 약 칠십 명의 노벨상 수상자가 거쳐간 또 하나의 과학 연구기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늘, 저 위엔 무엇이 있을까? 우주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인류 태초부터 시작된 질문의 답을 찾아낸 르메트르 신부. 빅뱅 이론을 통해 우리는 영원불멸한 무한한 세상이 아니라 유한한 이 세상에서 유한한 우리의 삶을 어떻게 가치 있게 살아야 할지 좀 더 고민하게 된 것 같습니다. 르메트르 신부 장례식에서 이런 글귀가 읽혔습니다. 과학은 아름답습니다. 과학은 하느님의 창조적인 생각을 반영하기 때문에 그 자체로 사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저는 조금 덧붙여 보고 싶습니다. 하느님이 창조하신 여러분은 그 자체로 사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별난 신부님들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빅뱅도 가가 오늘 이야기 마칩니다. B to the I to the bang bang. 다시 할까요? 짠! 하난 한 하난 한 다시 할게. 벨기에의 사제 조르주 르메르트입니다. 르메트르. <laughs>